엔비디아, 처음에는 설렜죠. 에이아이의 시대가 열리고 세상이 바뀔 거란 기대 속에서 우리는 선택을 했습니다. 이건 진짜 미래다. 그 믿음 하나로 차트를 바라봤고 하루하루 희망을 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계좌는 파랗게 물들고 마음은 회색이 되어버렸죠. 내가 너무 늦게 들어온 걸까? 괜한 꿈을 꾼 걸까? 그렇게 스스로를 탓하게 되는 요즘 정말 많이도 지치셨죠. 하지만 여러분, 정말 잘못된 걸까요? 엔비디아는 지금도 변함없이 세상을 바꾸고 있어요. 눈에 보이는 주가보다 훨씬 더 큰 변화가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기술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의 선택은 틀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만 시간이 좀 필요한 것뿐이죠. 진짜 큰 흐름은 늘 고요하게 시작이 되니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들 정말로 잘 버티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버팀은 언젠가 더 큰 웃음으로 돌아올 겁니다. 주식은 숫자가 아니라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 안에 우리의 믿음과 기다림이 담겨 있다는 걸 절대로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결단코 혼자가 아닙니다.
If I were starting all over again, um, I would realize uh, one thing, that one of the most complex fields of science is the understanding of biology, human biology. Every single year, our chips get better. Every single year, our infrastructure gets better. However, life sciences is sporadic. If I were to do it over again right now, I would realize that the technology to turn life engineering, life science to life engineering is upon us. And that digital biology will be a field of engineering, not a field of science.
방금 보신 인터뷰 주목하셔야 합니다. 엔비디아의 씨이오인 젠슨 황이 실시를 한 인터뷰인데요. 생명공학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걸 보실 수 있죠. 이건 대놓고 찝어주는 겁니다. 세상은 가면 갈수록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 역시도 빠르고 짧게 폭락하고 폭등을 하고 있죠. 과거와는 다르게 기회가 여러 번 찾아온다는 뜻입니다. 소수만 아는 비밀은 아니죠. 이천팔 년 비트코인 백수와 함께 비트코인은 대중에게 공개가 되었습니다. 빌 게이츠는 원자력이 중요하다고 이천오 년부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천팔 년 영화 아이언맨에서 전기차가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이클은 점점 더 빨라지고 기술은 진보합니다. 살면서 몇 번의 기회가 지나갔지만 앞으로도 수십 번의 기회가 찾아올 것도 분명합니다. 엔비디아의 씨이오 젠슨 황은 생명공학이 중요해질 거라는 말을 합니다. 이건 단순한 꿈이나 목표가 아닌 현실적이고 계산적인 발언입니다. 미국의 지디피가 얼마인지 혹시 아시나요? 일 인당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단순하게 생각을 하자면 미국 사람의 연봉은 일억 이천만 원이라는 겁니다. 미국인들이 인형 눈알을 붙이면 인건비가 나올까요? 절대 안 나오죠. 부가가치가 높은 산업으로 가야 합니다. 생명공학만큼이나 부가가치가 높은 산업 역시도 없죠. 알약 하나 생산하는데 원가가 얼마나 될까요?
나머지는 전부 다 영업이익으로 녹는 겁니다. 이유는 하나가 더 있습니다. 미국 부의 오십 퍼센트는 베이비부머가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베이비부머의 평균 연령은 육십구 세입니다. 돈 가진 사람이 돈을 쓰는 겁니다. 생명공학을 미는 건 아주 아주 계산적인 행동이라는 거죠. 그런데 엔비디아는 지피유를 만드는 회사인데 남 좋은 일 해주는 게 아니냐 이런 말씀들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역시도 계산적인 발언이라는 겁니다. 생명공학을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단백질 퍼즐 맞추는 그런 게임이죠. 수많은 경우의 수를 동시에 계산을 해서 가장 최적의 조합을 찾아내는 게 바로 생명공학입니다. 수많은 계산을 동시에 한다. 지피유가 하는 일이죠. 지피유는 엔비디아입니다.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아예 대놓고 인공지능으로 신약을 개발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었다는 거죠. 바이오네모라는 플랫폼인데요. top tier 제약사 모두 엔비디아의 플랫폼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제약사가 승리를 하던 간에 엔비디아는 전혀 상관없다는 거죠. 어차피 모두 엔비디아의 플랫폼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앉아서 돈 버는 건 엔비디아라는 소리죠. 그럼 엔비디아에다가 투자를 하라는 거냐? 여기서부터 집중하고 들으셔야 합니다. 주식이란 건 미래의 가치를 반영한다는 겁니다. 미래에 많은 돈을 약속할수록 그 약속이 신뢰가 갈수록 사람들은 미래의 모든 이익이 내일 당장 올 것처럼 믿고 매수를 한다는 거죠. 이걸 피이알이라고 합니다. Price to Earning Ratio, 주가 수익 비율. 주가가 높고 수익이 낮을수록 나중에 큰 돈을 벌 거라는 기대가 섞여 있다는 거죠. 엔비디아의 피이알은 과거 백사십삼까지 도달을 했었죠. 여기에서 굉장히 조심해야 하는 게 피이알이 높으면 높을수록 미래를 낙관적으로 본다는 뜻입니다. 이익이 조금만 내려가도 주가가 아주 아주 크게 내려간다는 소리죠. 회사가 아무리 잘해도 전염병이 퍼지거나 금리가 올라가면 피이알이 높은 회사의 주가는 엄청나게 빠집니다. 그러면 이런 기업들을 어떻게 찾아내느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이티에프를 담거나 다른 한 가지는 넥스트 엔비디아를 찾으시면 됩니다. 이티에프는 아주 간단하고 쉽죠. 산업 전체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처럼 큰 이익은 아니지만 충분히 훌륭한 성과를 거둘 수 있죠. 본질적으로 분산 투자이기 때문에 위험도도 상당히 낮습니다. 생명공학 이티에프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헬스케어 전반에 투자하는 엑스엘브이, 신약 개발에 집중 투자하는 아이비비, 캐시우드 누나가 몰빵 때리고 있는 아크지. 안정적인 걸 추구하신다면 엑스엘브이입니다. 배당 역시도 높고 수익률도 상당하죠. 타이밍을 잘 맞출 수만 있다면 아크지죠. 올라갈 때는 무섭게 올라가고 내려갈 때는 무서워서 죽습니다. 여기에서도 욕심을 더 낸다면 넥스트 엔비디아를 찾는 방법도 있겠죠. 로봇에서 나올 수도 있고 생명공학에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뭐가 됐든 넥스트 엔비디아는 다른 분야, 다른 스타트업에서 나올 거라는 겁니다. 한 시대의 성장주는 다음 시대의 가치주가 됩니다. 천칠백 년대 플랜테이션 혁명은 현재 일 차 산업이 됐습니다. 천팔백 년대 철도혁명 역시도 현재는 이 차 산업이 됐습니다. 천구백 년대 자동차 혁명 역시 현재 모든 자동화 공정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 년대 닷컴 혁명은 현재의 빅테크로 남아있습니다. 현재 엔비디아가 주도하고 있는 에이아이 혁명 역시도 언젠가는 가치주가 될 것입니다. 하방이 안정되고 상방도 안정되면서 경제 하부를 든든하게 받쳐주는 기반 산업이 될 것입니다. 이런 기술과 기업의 초창기를 알아보고 투자하기 위해서는 스타트업의 특징을 공부해야 합니다. 하지만 생업에 종사하면서 그러기에는 쉽지가 않죠. 가면 갈수록 시대와 주식의 사이클은 빨라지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하죠. 정보는 더 이상 비밀이 아니기 때문이죠. 양적 완화, 돈을 창조하는 방법은 불과 이천팔 년에 처음 시행이 된 조치입니다. 그 이후 주식 사이클은 아주 빨라지고 얕아지고 있죠. 지금까지 무수히 많은 기회가 지나갔고 앞으로도 더더욱 많은 기회가 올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기회를 잡지 못하고 지나친 다음 땅을 치고 후회하는 일도 분명히 있겠죠. 그렇게 저는 평소에도 스타트업과 관련된 책을 굉장히 많이 읽고 있습니다. 책을 읽고 구주식을 사는 것들이 아닌 next 아마존, next 엔비디아, next 테슬라를 물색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구독자님들은 그럴 만한 시간적 여유도 어쩌면 지금 물려있기 때문에 자금적 여유도 부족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저를 믿고 따라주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 선물 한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자, 제가 오늘 드릴 선물의 주식 차트인데요. 이 주식은 바이오 관련주이면서 많은 사람들이 가장 걱정하고 있는 치매와 백내장, 녹내장 등 각종 질병과 현재로서는 완치가 힘든 질병들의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으며 현재 임상 이상을 마무리 단계에 들었고 곧 삼상시험 역시도 진행 예정인 주식이며 또한 위에서도 말씀드렸듯 엔비디아 플랫폼으로 연구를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와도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장담하건대 앞으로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주식이죠. 해당 주식을 영상에 바로 오픈하려고 했지만 이 자료를 토대로 상업적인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악질업자들이 존재한다는 제보 연락이 너무나도 쏟아져서 들어오고 있어요. 이 정보를 빌미로 비용을 청구한다던가 특정 사이트에 가입을 요구한다던가 하는 등의 여러 가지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려고 한다는 소식이 들려와서요. 따로 영상에는 해당 정보를 제공해드리지 않고 상단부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육사팔 칠육오공, 공일공 칠육사팔 칠육오공 이쪽으로 바이오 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요. 앞서 보여드렸던 주식명과 매수가, 목표가, 예상기간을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해당 주식으로 저는 결단코 비용을 청구한다거나 특정 사이트 가입 유도를 한다거나 그런 행동 절대 하지 않습니다. 만약 그런 행동을 한다면 사칭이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저는 그냥 제 채널 키우는 데만 관심이 있으니까요. 수익 많이 가져가시고 그에 대한 보답으로 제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그리고 댓글 정도면 저는 만족합니다. 적어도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만들어갈 수 있게 제가 함께 걸어가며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이 주식 정 못 믿으시겠으면 관심 종목에만 담아두시고 확인해 보셔도 되니까요. 공일공 칠육사팔 칠육오공, 공일공 칠육사팔 칠육오공 이쪽으로 바이오 라고 문자 남기셔서 종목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더욱더 좋은 정보와 더욱더 좋은 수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